신명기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일 절부터 마지막 절 이십삼 절까지입니다. 어, 이십일 장부터 어, 계속되는 큰 문단이 이십오 장까지 이어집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십육 장에서 결론적인 신앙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전체 이십일 장부터 이십오 장의 전체 메시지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더럽히지 말라 하는 그런 내용으로 요약을 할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 하나님이 주신 땅 기업, 이것이 신약에 오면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로 십사 절에 하나님의 아들 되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기업으로 연결이 됩니다. 어, 그래서 성도들은 이 하나님께서 주신 이 신분, 아들이라는 신분과 나라를 어, 상속받은 자로서 거룩하고 구별된 모습으로 세상을 살아야 한다. 즉 하나님 나라의 원리와 정신을 반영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오늘 본문의 에, 전체적인 이야기, 이십오 장까지 이야기라고 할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이제 신명기 이십삼 장 십사 절을 보면 어, 하나님께서 우리 중에서 행하시기도, 어, 행하시도록 그, 어, 우리의 삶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하는 이야기로 어, 이어져 가요. 그래서 이제 그런 그 흐름 전체 속에서 오늘 이십일 장은 하나님 땅에서 하나님 백성들의 삶을 어, 다루는데 어, 그 핵심은 거룩에 있는 거죠. 어, 그래서 이제 오늘 본문을 보면 일 절로 팔 절, 어, 일 절로 구 절, 구 절까지인가요? 구 절까지 여기에 보면은 죽은, 어, 시체, 범인을 못 찾은 시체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이십이 절, 이십삼 절을 보면 또, 어, 죽음에 대한 이야기, 거기서도 시체 이야기를 합니다. 어, 나무에다가 달거든 밤새도록 있게 하지 말아라. 어, 저주를 받은 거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이 양 사이드에 그렇게 시체 이야기를 하고 그 가운데 십 절서부터, 어, 계속되는 이야기가 이제 가정 이야기 또는 뭐, 어, 이제 시체 이야기, 살인 이야기 빼놓으면 뭐 아내 이야기, 자식 이야기, 상, 어, 장자권, 아들 이야기 이런 걸로 되어져 있습니다.
어, 먼저 일 절로 구 절을 보면 범인을 못 찾은 시체, 즉 살인죄 이야기입니다. 오늘 현대식으로 말하면 미해결 살인 사건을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하는 이야기인데, 뭐 그냥 놔두면 되지 않는가 하지만 가나안 땅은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 나라는 어, 거룩한 곳인데 거기에서 살인 사건이 생긴 겁니다. 미움, 분노, 화, 욕 뭐 이런 것들이 다 여기에 포함이 되죠. 그런데 누가 죽였는지 범인을 알지 못해요. 그러면 그 시체를 방치하면 안 되는 거죠. 이런 때에도 반드시 보호해야 할 것이 있다. 범인을 모를 때에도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과 그 땅의 순결, 거룩이다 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를 이야기를 하느냐면 이제 장로들을, 장로들과 재판장들을 다 오라고 해서 그 사방에 있는 성읍의 그 시체로부터 가장 가까운 그 성읍들을 재는 거예요. 원근을 잴 것이요. 제일 가까운 성읍의 장로. 아, 여기서는 에이 성읍이 이 시체 있는 곳에서 제일 가깝구나. 이 에이 성읍의 사람이 이 사람을 죽였다 그 말이 아니라 이제 범인을 모르니까 미해결이니까 제일 가까운 성읍과 그 장로들이 이 시체 처리를 책임을 지는 거죠. 아주 구체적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런데 시체를 어떻게 처리를 할 것인가 하는 문제를 이야기를 하면서 삼 절에 그 성읍에 아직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아니한 암송아지. 부리지 아니하고 멍에를 매지 않았으니까 어린 암송아지겠죠. 그 새끼 암송아지를 취하여서 어, 이 새끼 암송아지 하면은 흠이 없고 티가 없는, 점이 없는 뭐 그런 것일 수 있어요. 어쨌든 그를 그 암송아지를 데려다가 어, 물이 흐르는 곳에 갈지도 않고 씨를 뿌린 일도 없는 골짜기, 그러니까 인간의 손이 타지 않은 곳이죠. 로 데리고 가서 그 골짜기에서 송아지의 목을 꺾을 것이요. 그러니까 이 좀 길게 이야기를 했지만 하나님의 요구는 뭐예요? 목을 꺾어야 된다. 이게 하나님의 요구예요. 목을 꺾으면 어떻게 되죠? 죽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누군가 이게 범인이 누군지 이 죄악에 드러나지 않았어도 어, 이 마치 범인이 암송아지인 것처럼 암송아지가 그를 대신해서 죽음을 당하는 그런 내용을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게 목을 꺾는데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가서 어, 그 모든 그 소송과 투쟁이 그들 말대로 판결이 되도록 하며, 그리고 그 목을 꺾은 암송아지 위에 손을 씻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손을 얹어서 안수하지 않는 이유는 뭘까요? 어, 손을 얹어서 안수를 하는 것은 동일시예요. 근데 여기는 지금 누가 죽였는지 몰라. 죄인이 누군지를 몰라요. 그런데 제사장이나 누군가가 손을 얹으면 내가 죄인이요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손을 얹어서 안수를 하지 않고 손을 씻어요. 손을 씻는 건 뭐죠? 이 죄가 나와, 이 나는 누구예요? 우리 성읍, 제일 가까운 성읍을 대표하는 거죠. 그 나, 그러니까 우리입니다. 우리와 이 죄가 성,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선언하는 행위예요. 그러나 죄의 삯은 사망이라 누군가가 그 죄를 지고 죽기는 해야 하겠고, 그러니까 죄를 인정하는 그 내가 지었다라고 인정하는 안수 대신 손을 씻는 거예요. 그런데 그 죄를 짊어지고 죽는 것은 암송아지가 되는 거죠. 결국 이것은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 죄를 그냥 놔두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칠 절에 이렇게 말을 해요. 말하기를, 손을 씻으면서 말하기를, 우리의 손이 이 피를 흘리지 아니하였고 우리 눈이 이것을 보지도 못하였나이다. 그러니까 나는 이 죄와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누군가가 죄를 지었으니까 그 대신 이 암송아지를 죽이는, 그러니까 죄의 삯을 받는 그것은 하시되, 그렇게 함으로써 팔 절 여호와여 우리 주께서 속량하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사하여 주십시오. 무죄한 피를 주의 백성 이스라엘 중에 머물러 두지 말, 마시옵소서 하면은 그 피 흘린 죄가 사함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사죄를 위하여서 이스라엘 공동체의 죄가 머물지 않도록 죄사함을 선포하는 겁니다. 그러나 누가 지었는지는 모르지만 이 죄의 책임을 함께 감당을 한다. 이 공동체적인 책임을 감당하되, 그러나 하나님의 사죄로 말미암아서 이제 그 죄 문제를 해결을 해서 이스라엘 백성의 거룩을 유지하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이 첫 번째 사건, 첫 번째 이야기의 핵심인 거죠. 어, 내가 죄를 짓지 않았으니까 나는 책임이 없다가 아니라 그 책임 우리에게 있어서 이런 것을 하는 거예요. 행위로 짓는 죄는 물론이고 행위로 짓는 죄 아닌 것도 우리 하나님 나라 공동체 안에는 존재하면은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살인죄뿐만이 아니라 뭐 미움, 다툼, 험담, 분열 이런 모든 문제도 어, 이거 A 집사가 한 것이지 B인 나는 상관이 없어가 아니라 그게 우리들의 문제다라고 고백을 하고 그 문제를 해결을 하는 겁니다. 어, 주님 앞에서 손을 씻고, 이제 물론 이 손 씻는 것이 나중에 세월이 흘러서 어, 한참 후에는 어, 뭐 빌라도가 손을 씻듯이 그런 어떤 좀 외식적이고 그런 걸로 변질을 했습니다마는, 이게 공동체 안에 죄가 머물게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어, 저와 여러분의 공동체, 교회, 가정, 신자의 가정, 어, 이런 곳에 죄가 있는가, 그럼 죄를 어, 그 가운데 머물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 여기서 희생당한 암송아지는 신약에 와서는 더 이상 암송아지를 잡을 필요는 없죠. 왜냐하면 우리의 대속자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셨기 때문입니다. 자, 이 시체 이야기를 한 뒤에 십 절서부터 이십일 절은 이제 가족 속에서 있는 여러 가지 가정 안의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먼저 십 절부터 십사 절, 포로된 여자를 아내로 삼았을 때는 정식으로 이 아내를 삼아 결혼을 해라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해요. 아내를 삼고자 하거든 하면서 십일 절에 이야기를 하죠. 이제 십 절은 적군과 싸울 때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승리를 하게 하면, 이제 사로잡은 사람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 여자가 아름다워서 내가 아내를 삼고자 해요. 그러면은 그냥 데려다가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 보니까 너의 집으로 데려다가 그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포로 의복을 벗기고, 여기서 머리를 밀고 손톱을 베고 이런 것은 이제 모두 다 그 뭐라고 할까요? 과거와의 단절, 즉 새로운 신분이 주어졌음을 상징하는 행위들입니다. 그렇게 해서 새로운 의복을 입히고, 그리고 그 부모를 위하여서 한 달을 애곡한 후에 어쨌든 이 전쟁에 그 부모가 죽었을 테니까, 여기 부모를 위하여 한 거 보면은 어, 결혼한 여자가 아닌 거예요. 어, 그래서 그의 남편이 되고 너의 아내가 되게 해라. 어, 이 이야기는 아, 우리가 성경에서 이런 이야기를 볼 때, 아, 이게 전쟁을 해도 되는 거고, 전쟁을 하면은 여자는, 이쁜 여자는 포로로 잡아다가 내 거 삼아도 되고 막 그러는 거구나가 아니라, 여러분이 이 말씀뿐만이 아니라 십오 절 이하에도 두 아내를 두었는데 그래요. 두었는데, 는데라는 말은 두 아내를 두어라가 아닙니다. 두어도 된다도 아닙니다. 현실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인간 세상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 일부일처라 해도 두 아내를 두는 놈들이 꼭 생기는 거예요. 그런 현실을 인정을 하는 겁니다. 전쟁하지 말라고 해도, 평화를 이야기를 해도 전쟁을 하는 것이 인간이라, 그런 현실을 무시하고 원칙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현실 속에서 포로가 발생하고 그 포로된 여자를 좋아해서 결혼하고 싶은 경우, 그러다가 그 여자가 싫어서 이혼하고 싶은 경우도 생길 것이고, 또 어쩌다 보면은 두 아내를 두는 놈도 생길 것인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할 것이냐지, 이런 말씀을 읽고 두 아내를 둬도 된다, 어, 또는 뭐, 뭐 남의 여자 잡아다가 뭐 일본 요바이처럼 그렇게 해도 된다라는 이야기가 아니다고요. 성경을 그렇게 읽는 사람들이 있기에 제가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읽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절차를 밟아라 하는 거예요. 아내를 삼으려면은. 그래서 그렇게 그 아내로 삼을 때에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되느냐면, 어, 아내를 말하자면은 아내로서 대우를 해야 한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약자인 여자 포로의 인권을 최대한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강자인 남성의 권리를 최소한으로 제한을 하고, 어, 그리고 강자의 욕망과 이익보다는 약자인 여자의 인권과 그 권익과 자유를 위해서 어떤 배려를 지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정식으로 포로의 옷을 벗기고, 이 말은 정식으로 이제 포로의 옷을 벗기면은 뭐를 입히겠어요? 자유인의 옷을 입히는 것이죠. 네 집에 살며 남편이 되고 아내가 되라. 정식 결혼을 해라 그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지, 무엇이냐면 이제 부모를 잃은 슬픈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럴 때 어, 포로를 포로로, 노예를 노예로, 종으로 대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부모를 위하여서 슬퍼할 수 있도록 배려를 해 주어라 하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또 다른 문제가 생기죠. 인사, 인생은 살다 보면 어, 처음에는 좋아해서 결혼을 했는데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게 어차피 이 여자가 포로고 노예고 종인데 돈 받고 팔지 말아라. 네가 그를 욕보였으니 종으로 여기지도 말아라. 이 두 가지를 이야기를 해요. 이거는 엄청난 그 인권 보장 이야기인 거죠. 그 당시 사회하고는 전혀 다른. 그래서 비인격적인 대우를 금지하는 거예요. 이혼을 하더라도 지켜줘야 할 것이 있다. 그래서 어, 이 이야기 십 절로 십사 절의 이야기의 결론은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은 사람을 출신이나 성분이나 또는 뭐 외모나 소유나 이런 것으로 차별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어, 그 여자가 어떤 출신이냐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다. 내가 좋아해서 결혼했던 여자다 하는 이야기죠.
그 다음에 십오 절로 십칠 절을 보면 아까도 방금 이야기한 두 아내를 두었는데 하는 문제입니다. 두 아내를 두어도 된다가 아니라 두었는데 라고 하는 현실이에요. 근데 하나는 사랑하고 하나는 미워해요. 미워하는데 왜 결혼했는지는 성경은 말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인간은 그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어, 마치 그 야곱이 두 아내를 두었는데 라헬과 레아 중에 라헬만 끝까지 사랑하고 레아는 별로 미워까지는 안 했어도 별로 사랑을 안 했던 거고 비슷해. 근데 하나님은 레아 편이에요. 우리 창세기에서 읽어봐서 알잖아요. 어, 야곱은 끝까지 레아만 챙기는데 하나님은 끝까지 라, 레, 아, 저, 말이 헷갈렸네요. 라헬만 챙기는데 야곱은, 하나님은 끝까지 레아 편이 들어서 결국은 레아의 아들이 장자가 되고 그 장자가 범죄를 하니까 유다를 세워서 영적 장자로 승계를 해서 다윗이 오고 예수가 오는 통로로 삼으시는 것을 보면 인간이 누구를 미워하고 사랑하는 것과 상관없이 하나님의 뜻은 다른 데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어떤 이야기냐면 하필이면 둘 다 아들을 낳았는데 미움받는 여자가 먼저 아들을 낳아가지고 장자예요. 그러면 남편 입장에서는 내가 사랑하는 여자의 아들인 차자에게 기업을 물려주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렇게 하지 말아라는 거예요. 이거는 아마 실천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지만 그게 하나님의 뜻이에요. 한쪽을 편애하지 말아라. 그래서 어, 이 일어날 수 있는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의 땅에서 사람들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감정이 치우치는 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법과 원칙을 따라서 살아야 할 것에 대하여서 지금 그 원리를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상은 수많은 자기 소견을 쏟아내지만 하나님의 뜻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사랑받고 미움받고가 아니라 장자로 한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라면 이 여자의 아들이 처음 태어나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에요. 그럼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는 거죠. 그것을 인정하고 따라야 된다. 내 마음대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감정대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저와 여러분에게는 두 아내도 없고 장자 문제 가지고 고민할 아들도 없어. 그냥 우리는 난대로잖아요. 그러나 우리에게는 이것이 문자대로 해결이 저, 적용이 안 되지만 원칙은 그거예요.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 감정에 옳은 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원리를 따라서 살아야 된다. 이것을 우리가 적용을 해야 된다, 그런 말이죠. 그 다음에 십팔 절로 이십일 절을 보면 불효자식 문제예요.
이걸 보면은요, 그 포로된 여자와의 결혼, 장자 이야기, 그 다음에 불효자식 이야기, 다 우리 주변에 있을 만한 이야기들을 말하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생각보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아니다 하는 이야기죠. 이 완악하고 패역한 불효자식. 그래서 사람에게 완악하고 패역한 자식이 있어서 아버지나 어머니의 말을 순종하지 않고 부모가 징계를 해도 안 통한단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이냐? 성문으로 끌고 가라. 자, 이것이 이제 문제가 되죠. 왜냐하면 성문이라고 하는 것은 고대 세계의 재판정이에요. 이 재판정으로 끌고 가면은 판결의 결과가 이미 나와 있어. 이 불효자식은 돌로 쳐서 죽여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이 십, 어, 십구 절 말씀을. 자식이 죽을 줄 알고도 부모가 성문으로 끌고 가는 거잖아요. 이거는 결국은 유추해 보면은 내 자식 죽을 줄 알고도 성문으로 끌고 갈 정도면은 그 자식이 얼마나 패역했는지 차라리 없는 것보다 못한 그런 자식이 된 거예요. 그랬을 경우에 끌고 가는 구제불능인 거죠. 사실은 이 패역한 자식이나 패역한 자식만 있나요? 정말 금수 같은 부모도 있죠. 우리 티비 신문 뉴스에서 그런 거 맨날 보잖아요. 하루가 멀다 하고 그런 뉴스들이 나오잖아요. 그런데 이것은 우리 시대의 문제만이 아니라 인간이 타락한 이후 항상 있어왔던 문제였다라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예를 들면 가인이 형제 아벨을 돌로 쳐 죽인 것도 비슷한 이야기잖아요. 패역한 자식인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끌고 가면은 이십 절 가서 장로들에게 그 말을 해란 말이죠. 패역하고 방탕하고 술에 잠긴 자식이다. 그러면 그 성읍이 모든 사람들이, 왜 모든 사람이죠? 어떤 한 사람이 대표로 무엇을 하면 어쩌면 그 부모의 또 다른 자식이나 아니면 부모 둘 중에 한 편이나 아니면 그 친척이나 누군가가 그 죽인 사람에 대해서 원한을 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전체가 함께 모든 성읍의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야. 그리고 이것은 한편 공동체적 책임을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한 가정의 패역한 자식 이야기이기는 하지만 이것이 우리 공동체 전체의 문제다라고 하는 고백인 거죠. 그렇게 해서 너희 중에 악을 제하라. 악을 제하라 이 말은 뭐예요? 또다시 이런 패역한 자식이 태어나는 또는 역기능, 부모가 못된 그런 역기능 가정이 생기는 이런 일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모두 다 듣고 두려워하여서 자식들은 근신을 하고 부모들은 자녀를 잘 어, 교육을 하고 신앙으로 키우는 그런 결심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것이죠. 이 가정의 어, 온전한 가정, 신앙적인 참된 가정을 이루는 것이야말로 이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 하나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사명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도 우리의 자식을 바라봐야 되고, 또는 자녀는 부모를 바라볼 때 하나님의 뜻을 생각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또 다시 시체 이야기를 해요. 어, 여기서 말하는 것은 이렇게 해서 죽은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어, 뭐 꼭 패역한 자식 문제만은 아니지만, 그래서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네가 그를 죽여 나무에 달거든, 여기 나무에 달았다. 이게 이제 십자가 같은 거예요. 이 십자가가 꼭 십자가 아닌 그냥 뭐 일자 나무일 수도 있겠지만, 일단 이것이 신약에 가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래서 신약 성경은 나무에 달린 자는 저주를 받았다라는 것 때문에 유대인들이 예수 믿기를 꺼려하는 것에 대해서 어, 설명하는 그런 말씀들이 여러 곳에 나오죠. 그러니까 나무에 십자가, 사람을 죽이는 것은 돌로 쳐 죽이는 것도 있고 칼로 죽이는 것도 있고 목매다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나무 십자가에다 매달려 사형을 시키는 이 범죄는 가장 파렴치하고 가장 흉악한 죄인들에게만 해당됐다고 그래요. 국가의 반란죄라든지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진짜 흉악한 죄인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옆에 달린 그 강도들이 바로 그 흉악한 죄인들이었던 거죠. 그런데 그런 흉악한 죄인이 사형을 당해서 나무에 달렸다 할지라도 그 시체를 밤새도록 두지는 말아라. 무슨 말이냐면 사형에도 긍휼이 필요한 거죠. 죽을 죄를 지었어도 긍휼이 필요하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무의 시체를 방치하지 말라. 그리고 한편 이것은 그 죽은 자의 시신에 대하여서도 긍휼을 이야기를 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그 저주가 그 땅을 더럽히지 않게 하는, 즉 공동체로서 그 땅을 정결케 해야 한다 하는 것을 이 양쪽 이야기를 포함을 하고 있다 하는 이야기예요. 결국 하나님이 주신 땅에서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이십오 장까지 전체 이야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마지막 이야기는 아까도 제가 표현을 한 것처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이 나무에 달리셔서 저주를 받으셨는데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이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저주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근데 왜 저주의 죽음을 당하셨느냐면 그 저주를 내가 받아야 할 저주였다 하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내 죄만 담당한 것이 아니라 죄의 삭신 사망도 담당하고 그리고 그 죽음이 보여주는 저주도 담당을 한 거예요. 저주, 심판, 정죄, 이 십자가 안에서 이 모두를 다 몽땅 담당을 한 거죠. 그것을 대속의 죽음이라고 그래요. 이 대속의 죽음을 부정하는 신학자들도 있습니다만은 그건 이제 자유주의자들이고요. 우리 성도들은 십자가의 대속을 믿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이 십자가의 대속을 믿는 자는 이제는 뭐가 없는 거죠? 저주, 죄의 저주가 없다예요. 이 저주가 없다, 이것은 한국 기독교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뭐 미국이나 영국이나 무슨 유럽이나 이런 나라의 기독교의 분위기를 제가 모르지만 한국은 굉장히 많은 저주들을 이야기하는 나라예요. 기독교가 들어오기 이전부터 저주가 만연했던 나라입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이 귀신의 저주 같은 거죠. 귀신의 저주, 조상의 저주 이런 것들. 그래서 그런 저주 의식에 꽉 쩔어 있어요. 그게 미신인 거죠. 그런데 대속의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이제 저주에서 해방된 자입니다. 그거를 안 믿으면은 십자가 안 믿는 거예요. 예수 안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늘 저주 이야기를 입에 달고 사는 사람은 그건 가짜 신앙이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저주 이야기를 입에서 싹 빼버려야 돼요. 어떻게 빼죠? 내 의식, 마음 속에서 빠져야 그게 빠지는 거예요. 왜? 입은 마음의 반영이니까. 율법의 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이제 율법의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이 아닙니다. 심지어 이런 것도 있어요. 인간의 저주. 그 인간 중에 대표가 누구냐면 목사요. 어떤 사람이 목사님이 이러이러하면 저주받는다고 해서 두려워서 뭘 못한다라는 말을 해서 그가 아니다라고 했더니 지 앞에서 펑펑 울더라고. 우리 교회도 어떤 분이 있어요. 우리 교회를 떠나서 뭐 약속한 것을 안 내면 저주받는다. <laughs> 그래가지고 굉장히 무서워하고 두려워했던, 벌써 한 이십 년 전 이야기네요. 근데 이십 몇 년 전 이야기인데 지내놓고 보니까 그 집 저주받은 거 하나도 없어. 오히려 더 잘 됐어. 그래서 목사가 하는 저주든 율법의 저주든 귀신의 저주든 저주는 이제 우리의, 우리에게서 싹 떠났다. 누구 때문에? 대속의 십자가를 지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그 죽음 때문에 나는 저주가 비껴간 자다.
오직 죄와 저주에서 해방돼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지금 본문식으로 말하면 하나님 나라, 가나안 땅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거룩한 삶을 살 때 은혜와 긍휼과 이런 것으로 우리가 살아야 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그래야 한다 하는 것이 오늘 본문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모든 저주의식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 은혜와 긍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땅에서 죽음 이야기들이 있고 또는 그 안에서 가정의 어려움들이 생기고 또는 미워하는 자가 생기고 패역한 아들, 완고한 아들의 문제가 생기는 것을 봅니다. 그럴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될 것인지 그 원칙과 또 하나님의 마음과 뜻들을 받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어리석은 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고 하나님의 정신과 마음과 원리를 적용하여서 사는 자들이 되게 하시며 우리가 사람을 긍휼히 여기게 하시되 아버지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서 대속의 죽음으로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와 저주와 심판을 다 담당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모든 저주 의식에서 해방돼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그 은혜를 사람들에게 베풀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